안녕하세요. 2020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인 강원도 한해성어류, 연어, 명태, 지능형 양식 종합 데이터의 소개 및 활용 방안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강원도 한해성어류 지능형 양식 종합 데이터의 소개, 저작 도구 활용법, 데이터 학습 방법 및 시연, 학습된 모델 결과 확인 및 시연, 활용 서비스 순서로 설명하겠습니다. 강원도 한해성어류 지능형 양식 종합 데이터는 실제 양식장에서 획득한 치어, 성어, 이미지 데이터 및 센서 데이터를 이용하여 객체 인식 모델, 생장 예측 모델, 수온 예측 모델의 개발을 목표로 하고 이를 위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을 수행하였습니다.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연어와 지속적으로 어획량이 감소하고 있는 명태의 성공적인 양식을 위하여 데이터를 활용한 AI 기반의 양식 기술 개발이 필요합니다. 연어, 명태의 생장에 의미 있는 이미지 데이터, 센서 데이터, 관리 데이터, 세분류 12만 장의 이미지 데이터, 90만 건 이상의 센서 데이터, 4천 건 이상의 관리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데이터 구축 대상은 양식장 수조 영상 데이터, 사료 투입, 급수 데이터, 수질 및 환경 데이터이며 구축 환경은 획득, 정제, labeling, 검사 4단계로 진행합니다. 데이터는 JPG 형식의 이미지와 짝이 되는 JSON 형식의 labeling 파일상으로 제공되며 저작 도구는 컨소시엄에서 직접 개발한 segmentation labeling 도구를 사용하였습니다. 제공되는 labeling viewer를 이용하여 labeling 결과 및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확인 가능합니다. 제공된 압축 파일을 해제 후 실행 파일을 실행하여 간편하게 구동할 수 있습니다. 연어 명태 인식 모델의 학습 데이터는 저작 도구를 이용하여 labeling한 이미지 및 labeling 데이터를 train, validation, test를 위해 8대 1대 1로 분할하여 준비합니다. Mask RCNN을 이용한 연어 치어, 연어 성어, 명태 치어 및 명태 성어 인식 모델은 데이터 위치, 클래스 정보, 반복 횟수, 초기 가중치 등을 설정하고 학습을 수행합니다. 데이터 및 hyper parameter 설정이 완료되면 학습을 시작합니다. 매 epoch마다 training set 및 validation set에 대한 여러 가지 손실값을 확인할 수 있으며 모델은 지정한 경로에서 H5 형식으로 저장합니다.
연어 및 명태의 길이 측정 모델은 instance segmentation 모델을 이용하여 개별 개체의 마스크 이미지를 찾고 각 마스크의 길이를 계산하는 두 단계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개체 인식 단계에서는 연어 명태 인식 모델과 동일한 모델을 사용합니다. 연어와 명태의 인식 모델이 준비되면 객체 인식 결과 segmentation polygon으로부터 각 개체의 길이를 계산합니다. 이때 치어는 segmentation polygon의 중심을 지나는 곡선의 길이, 성어는 polygon의 좌우측 양끝의 거리를 계산합니다. 수온 예측 모델은 분단위로 측정된 센서 데이터의 결측치 및 이상치를 제거하여 데이터를 준비합니다. 수온 예측 모델은 과거의 센서 데이터로부터 현재의 수온을 예측하기 위한 시계열 모델로 random forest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전처리가 완료된 데이터가 준비되면 학습을 위한 파라미터를 설정하고 dataset 분리 후 수조별로 학습을 수행합니다. 생장 예측 모델을 개발하기 위해 센서 데이터, 관리 데이터 및 연어 명태의 실측 데이터를 준비하고 실측일 기준 21일 후 성장률을 계산합니다. 성장 예측 모델은 특정 일자의 연어 명태의 길이, 센서 정보, 수질 정보 등을 입력하여 21일 후에 성장률을 예측하기 위한 random forest 모델입니다. 전처리가 완료된 데이터가 준비되면 학습을 위한 파라미터를 설정하고 dataset 분리 후 수조별로 학습을 수행합니다. 연어 명태 개체 인식 모델에 학습된 가중치 파일을 load한 후 예측을 수행한 결과는 그림과 같습니다. 또한 평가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각 모델의 학습 결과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평가 지표는 MIOU를 사용하였으며 그 결과는 표와 같습니다. 길이 측정 모델의 사용 및 평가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온 예측 모델의 사용 및 평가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생장 예측 모델의 사용 및 평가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실제로 어민이 현재 겪고 있는 현장의 애로사항을 우리가 구축한 학습 모델을 활용하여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적정한 먹이 공급, 적절한 사육 관리, 정확한 개체 측정을 통해 보다 정밀한 종자 배양이 가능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